전국의 원전에 임시로 보관 중인 고준위 사용후 핵연료가 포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시가 아닌 영구 처분장을 빨리 만들어야 하는데요. 정부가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못한 사이 원전 인근 주민들만 고스란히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기 사용량이 훨씬 많은 수도권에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시설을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월성 원전 안에 만들어 놓은 사용 후 핵연료 임시보관시설입니다. 땅 위에 노출된 임시저장고로 인근 주민들은 콘크리트 노후나 손상, 방사능 누출 등의 위험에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국 원전에서 이렇게 임시 보관 중인 고준위 사용 후 핵연료는 모두 51만 다발, 이 가운데 중수로인 월성원전이 48만 다발로 압도적으로 많지만 정부는 명확한 대책조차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재검토위원회가 한 3년 동안 제가 볼 때 허송세월을 했어요. 중간 저장시설 그리고 영구처분시설에 대한 로드맵이 하나도 없어요.
정작 전기 사용은 수도권에 집중돼 있지만 고준위 사용 후 핵연료의 위험은 원전 주변 자치단체들이 수십 년째 떠안고 있습니다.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보관에 대한 어떠한 설명도 보상도 없는 상태로 동경주 주민들의 끊임없는 고통과 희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고준위 사용 후 핵연료 임시저장고를 원전이 소재하지 않은 서울 등 수도권과 전국 광역지자체에 분산 배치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원전이 소재하지 아니한 광역지자체, 서울, 경기 쪽으로도 전국적으로 분산을 설치를 해야 된다. 일방적으로 이제 원전이 있는 지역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는 너무 이쪽 주민들한테 일방적으로 피해를.
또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특별법이 최근 국회에 발의됐는데 이 특별법은 원전 내 사용 후 핵연료 임시저장고를 영구적인 핵폐기장으로 만드는 악법이라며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현재 임시로 이렇게 저장하고 있는 맥스트라, 케이스트 같은 이런 원전 내 임시 저장 시설이 영구 처분 시설화가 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고준위의 위험한 방사성 물질을 내뿜는 사용 후 핵폐기물은 수만 년 이상 안전하게 보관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매번 정부가 바뀌어도 영구 처분을 위한 밑그림조차 내놓지 못해 원전 인근 자치단체 주민들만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